안녕하세요. 오늘은 잭프루트 먹방을 해볼 거예요. 저도 사실 이거 처음 먹어보는데 저번에 두리안을 먹었는데 죽을 뻔했거든요. 그래서 도대체 잭프룻과 두리안의 다른 점이 뭔지 뜯어보겠습니다. 잭프룻을 잘라볼게요. 이거 어떻게 먹어? 어씨, 가운데는 안 먹은 것 같아요. 이거 가운데. 이거는 뭐 어떻게 먹는 걸까? 끈적끈적한 것 같기도 하고. 뭘까 이거? 냄새도 안 나. 냄새도 이상해. 아, 겁나 끈적거려. 뭐야 이거? 이게 뭐지? 오, 아 이거 무슨 그 두리안의 그 노란 색깔 그거 밤 같다고. 이거 제가 이렇게 뜯었거든요. 밤 알이 있고 이건 그냥 마늘 같은데, 마늘. 신 것 같아. 그리고 이렇게 싸고 있는 거. 황 껍질을 벗기고 이걸 먹는 것 같은데 아닌가? 두리안보다 낫다. 먹을 수 있어. 이건 먹을 수 있어. 그냥 노란색이네, 노란색. 이빨이 떨어지는데 이렇게? 모르겠다. 이게 도대체 뭔 맛이지? 맛이 없진 않아. 엄청 끈적거리네. 생각보다 맛있는데? 신기한 맛이야. <laughs> 아니, 이거를 그래서 먹으려면 어쩔 수가 없어요. 무슨 이렇게 레이어가 많아, 이렇게. 어? 이렇게. 왜 이렇게 끈적거림? 아, 진짜. 원래 누가 썰어주면 먹는다.
이렇게 이렇게 여기를 떼버리고 씨앗을 빼버려. 그럼 이렇게 노랗게.
아니, 이거는 플레임이 더 필요할 것 같아. <laughs> 너무 이 노래 뭐야 도대체?
딴딴딴딴딴. 몰라, 이거 어디서 나온 거야?
샀어.
아, 진짜? 오, 타고 가는데? 어?
아니 이게 타고 가는 게 아니고.
타코야키. 내 돈코츠라면 국물 따로.